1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성도의 생활 네 번째 큰 주제입니다. 오늘 하고 나면 이제 두 번만 로마서를 강해하고 나면 로마서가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로마서를 다시 한번 잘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12장부터 구원받은 성도의 생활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장까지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걸 설명하고 있고요. 12장부터 15장 오늘 13절까지 말씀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의 생활이 어떠해야만 되는가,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장 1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큰 부분으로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구원 속에 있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방까지 복음을 전하는가, 그걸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나간 자기의 선교 활동을 다시 되돌려 보면서 내가 이렇게 선교해야 되겠다, 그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1장부터 11장까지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 12장부터 15장 13절까지 오늘 이제 두 번째 주제지요. 믿는 자들의 삶, 생활, 그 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주신 그 사명에 대한 순종을 오늘 15장 13절까지 가리키고 있습니다. 15장 14절부터는 이제 결론적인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마서 15장은요, 14장에 언급했던 양심의 문제, 어떤 양심의 문제입니까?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의 양심의 문제, 절기를 지키는 데 있어서의 양심의 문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음식이 추하고 더러운 것, 음식이 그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서 나오는 죄성이 문제입니다. 그 점을 은근히 강조하고, 절기도 중요한 것은 절기를 꼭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고 정신입니다. 그 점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심의 문제 때문에 어려워하고 자꾸 신앙적으로 퇴보하지 말고 서로 돕고 권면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그렇게 바울은 우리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2장, 13장, 14장, 15장, 13절까지 몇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우리들 가운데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 어떻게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믿음이 돈독한 자들보다 더 많이 있을 수 있다. 이 전제를 우리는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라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품어야 된다. 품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전제입니다. 세 번째는요, 왜냐하면 그들을 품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마서를 쭉 강해가면서 로마서를 들으면서 로마서 14장 7절 8절 말씀은 외워야 될 말씀이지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우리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우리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14장 7절 말씀, 8절 말씀을 외울 뿐만 아니라 똑같은 음식 문제가 나오는 고린도전서 10장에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또 다른 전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비판하지 말아라. 그들을 첫 번째는 소극적으로 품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두 번째는 사랑으로 대하라. 어떤 사랑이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사랑으로 대하라. 오늘 본문 말씀도 좀 어렵게 구성되어져 있지만 15장 1절부터 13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믿음이 연약한 자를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자를 사랑으로 대하면 이를 통해 교회의 연합과 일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우리 모두가 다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나누어서 먼저 1절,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쉬운 성경입니다. 강한 우리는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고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각 사람은 이웃을 기쁘게 하되 그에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아멘. 남녀가 있습니다. 남녀도 진정으로 그 상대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강점을 보고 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자매의 이런 부족한 점을 채워주기 위해서 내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자꾸 상대의 몸이나 상대의 약점을 가지고 자꾸 자꾸 농담이라도 말을 하고 이렇게 하면 진정한 사랑이 아니지요. 그래서 사랑으로 행한다는 것은 약한 자의 약점을 돌보아 주는 것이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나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살지 말고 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기쁨, 그 기쁨이 진짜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항상 우리들은 다 함께 나뿐만 아니라 연약한 자를 우리가 껴안고 가는 사랑으로 행하는 그 자체가 그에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세우는 일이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이렇게 행해야 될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항상 약한 자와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역 세 번째입니다. 자, 예수님의 삼중사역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백성 가운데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예수님은 항상 그런 삶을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요, 멸시와 천대를 받았는데 누구 때문에 받았느냐? 바로 여러분과 저 때문에 멸시와 천대를 받았듯이 우리들도 아무런 관계없는 사람인 것 같지만 약한 자, 그 이웃을 위해서 멸시와 천대를 받을 각오로 그들을 품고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기 만족을 위해서 믿음 생활을 하는 자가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오늘날 한국교회 교인들의 문제가 뭐냐? 자기 만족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아닙니다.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믿음 생활의 중요한 기준이다라는 점을 오늘 15장 1절부터 2절까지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시고 성경에 주님을 모욕한 사람들의 모욕이 제게 임하였습니다 라고 기록된 대로 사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사시지 않으셨던 분이십니다. 4절, 5절 말씀 같이 계속 읽습니다. 이전에 기록된 모든 것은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인내와 위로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집니다. 인내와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뜻대로 여러분들 가운데 한 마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6절입니다. 6절까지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모두가 한 마음과 한 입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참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조금 번역이 조금 서로 헷갈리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메시지 성경을 한번 3절부터 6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분은 사람들의 어려움을 외면한 채 자기 편한 길을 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의 어려움 속으로 직접 뛰어드셔서 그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성경은 이를 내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의 어려움을 짊어졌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록 오래전에 쓰여진 말씀이지만 여러분은 그 말씀이 다름이 아닌 우리를 위해 쓰여진 말씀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성품, 한결같고 변치 않는 부르심과 따뜻하고 인격적인 근면이 또한 우리의 성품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늘 그분이 하시는 일에 깨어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믿으시고 한결같으시며 따뜻하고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성숙을 길러주셔서 예수께서 우리 모두와 그러하시듯 여러분도 서로 사이좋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합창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 소원뿐 아니라 우리 삶이 다 함께 어우러져서 우리 주 예수님의 하나님이시자 아버지이신 분께 우렁찬 찬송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번역을 잘 해놓을 수 있을까라고 탐복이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분은 연약한 자의 어려움을 외면한 채 자기만의 편한 길을 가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그들의 어려움 속으로 직접 뛰어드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내가 어려움에 직면한 사람들의 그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을 짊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말씀이 오래전에 쓰여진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우리를 위해서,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쓰여진 말씀입니다. 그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도 이웃의 믿음이 연약한 자의 어려움에 직접 뛰어들어라. 그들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성품은 이런 것입니다. 한결같고 변치 아니하시고 따뜻하고 인격적인 면이 그분의 성품입니다. 한결같고 변치 아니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기를 원하고, 그분은 따뜻하고 인격적인 사람, 그런 성품을 여러분과 제가 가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면 자, 나뿐만 아니라 나에게 그런 사랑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 모두가 찬양대가 되어서 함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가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대가 되는 것, 이것은 테크닉, 스킬로 하는 게 아닙니다. 찬양대 안에서, 우리 교인들 안에서 서로가 따뜻하게 권면해주고 부족한 게 있으면 따라 하십시다. 내가 따라 합시다. 내가 저 사람의 부족함을 위해서 구원받았다. 아멘. 바로 이런 자세가 우리한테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바로 저 사람의 부족함, 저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그게 나의 기쁨이다. 여러분, 우리가 찬송 부를 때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님, 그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기쁨과 소망이 되신다는 것은 나도 다른 사람의 기쁨과 소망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일겠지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자, 7절 말씀 계속해서 8절 말씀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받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길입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드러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확정하기 위해서 할례 받은 사람들의 종이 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두 팔 벌려서 받아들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이방에 절하는 사람들, 이방인의 신에게 절한 고기를 먹는 사람들, 그들을 정죄하고 비판하지 말고 그들을 큰 마음으로 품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듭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조상들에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 할례자들, 할례받은 사람들의 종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꼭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사람을 품어줌으로 말미암아서, 그래, 저분이 정말 내가 믿을 만한 대상이로구나, 그렇게 고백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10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자비에 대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방인 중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인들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기뻐하여라. 아멘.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구원받는 무리가 많이 일어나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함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이 강한 자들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1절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모든 이방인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너희 모든 백성아 그를 찬송하여라. 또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나와 이방인들을 다스릴 이가 올 것이다. 이방인들은 그분에게 소망을 두리라. 이사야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 이새의 후손이 땅을 뚫고 나와서 나무만큼 크게 자라서 그 큰 나무 그늘 아래 이방인들이 거하게 될 것이고, 그 큰 나무에서 생산되는 그러한 열매를 먹고 그들이 배부름을 얻으면서, 아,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3절, 자, 결론입니다. 12장부터 15장 13절까지의 결론적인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소망의 하나님께서 모든 기쁨과 평강으로 여러분을 채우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에게 소망이 차고 넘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가 누구를 신뢰해야 됩니까? 세상을 신뢰해야 됩니까? 사람을 신뢰해야 됩니까? 율법을 신뢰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신뢰해야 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만 신뢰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자, 품어주는 것 때문에, 연약한 자를 채워주는 것 때문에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 뭐가 기쁩니까? 자꾸 내 배 채우는 게 기쁩니까? 내 자식 배 채우는 게 기쁩니까? 그거보다 더 큰 기쁨이 있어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 복음이 필요한 사람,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면요, 내 걸 다 주는데 채워줌으로 말미암는 기쁨, 그들에게 채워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는 평안, 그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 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조상들, 먼저 믿는 사람들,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선교도 가게 되고요. 그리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 그들의 삶에 직접 뛰어들어서 그들을 끌어안고 그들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그들이 짐을 지고 죽는 그러한 삶을 지금도 살고 있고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가지는 믿음은 나 자신만을 유익하게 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때문에 오는 기쁨과 평안 있잖아요. 이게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이건, 자, 여러분 참 말씀이 좋습니다. 나를 채우는데 오는 기쁨과 평안보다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 불쌍한 사람, 복음이 필요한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기쁨과 평강이 더 크다. 이것만은 여러분 동의하시죠? 근데 이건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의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누가 무엇을 우리에게 주셔야 가능한 것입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지 이런 삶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덧입지 아니하면 이런 삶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게 정말 기쁨과 평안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지면, 그래, 내 배 채우는 것으로부터 말미암는 기쁨과 평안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죽어지고 희생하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그런 삶을 사는 그 결과로부터 말미암는 그 기쁨이, 그 평안이 우리 가운데 더 크다. 그걸 깨닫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로마서는 바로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교회에 여러분의 삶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가치관이 바뀌어요. 우리 세계관이 바뀌어요. 우리 인생이 바뀌어요. 나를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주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 주님께서 가셨던 그 길을 끄리낌 없이 이제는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7절부터 13절을 또 이해하기 쉽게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메시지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서로를 두 팔 벌려 받아들이십시오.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그렇게 할 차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에 늘 충실하셨던 예수께서 먼저 유대인들에게 특별히 다가가셔서 그들의 조상이 받은 옛 약속들을 실현시키셨습니다. 그 결과로 이방인들이 자비를 경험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실현될 성경의 그 모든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나는 이방인들과 더불어 찬송 부르리라. 주님의 이름을 향해 노래하리라. 또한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리라. 또한 모든 나라 사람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모든 피부색, 모든 인종의 사람들아, 마음껏 찬양을 올려라. 이사야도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 이새의 뿌리가 땅을 뚫고 나와 나무만큼 크게 자란다. 어디서나 누구나 보고 소망을 품을 수 있을 만큼 커다란 나무로 자란다. 아, 생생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평화 가득하게 하시기를, 그리하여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생명 주시는 성령의 힘으로 가득해져서 소망이 차고 넘치기를. 아멘. 어떻게 이렇게 참 번역을 잘 해놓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를 1장부터 15장 13절까지 강해하면서 여러분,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여러분, 사랑으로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나누어 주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생명을 내어주는 것으로 말미암는 그 기쁨이 있잖아요. 그 평안함이 있잖아요. 그 평안함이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한 기쁨과 평안을 뛰어넘어서 연약한 자, 불쌍한 자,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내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셨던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나 혼자 두시면 도무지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우리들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께 사로잡혀서 그러한 기쁨, 그러한 평안이 우리의 기쁨과 평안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기쁨과 평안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 기쁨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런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여.